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저희들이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돌아보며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주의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멸망이 아닌 회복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주심을 믿사옵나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시고 함께 나아가도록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이끄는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옵나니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 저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 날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 기도의 찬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3절 낮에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5절합니다. 나 바랄 것이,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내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주께로 지금 나올 때 주께서 나를 맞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지금 아모스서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 아모스서는 모두 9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7장을 저희가 함께 하게 되고요. 그런데 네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1, 2장은 심판에 대한 8가지 예언, 그 다음에 3장에서 6장은 왜 심판을 받게 되었는가, 세 가지 설교인데 이 심판과 원인을 얘기했다는 것은 돌아갈 회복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1, 2장은 심판, 3, 6장은 회복, 그 다음에 7장부터 9장까지는 다시 심판, 이거 반복을 얘기하죠. 그래서 오늘 7장 1절부터인데 심판에 대한 무서운 내용이 나오고 마지막 9장에서는 다시 회복을 약속하신다. 결국 그러면 아모스서의 핵심은 뭘까요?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라는 거죠. 이걸 기억을 저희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회복이다. 그러나 진정한 회복, 대충 회복이 아니라 참된 회복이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는 심판에 대한 온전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함께 나눈 이 심판 부분의 내용인 7장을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심판은 무서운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심판은 언제 오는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다 가져야 될 자세는 지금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자, 회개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물론 잘못된 상황 자체는 부정적인 것이지만 그 회개가, 즉 잘못된 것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회개는 가장 필요한 것이고, 또 죄악된 가운데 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회개의 자세와 삶을 가져야 된다. 그런 의미로 회개는 가장 긍정적이고 능동적이고 생산적인 것이고 회개는 현재 진행형으로 돼야 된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첫 시간, 이 새아침 기도회가 중요하고, 그리고 그 시작을, 첫 단추를 깰 때 나머지 단추도 바르게 깨어지는 거죠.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기로 원합니다. 회개라는 말은 지금 심판받는 때다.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어떤 예를 가지고 사용하십니다. 심판을 얘기하십니다. 첫째는 메뚜기, 두 번째는 불, 세 번째는 다림줄. 건축할 때 보면 다림줄이 있죠. 위에서 딱 추를 가지고 딱 내리면은 그 직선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긋난 것은 잘못된 담쌓기, 잘못된 건축이 되는 거죠. 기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 말씀하신 메뚜기는 어떤 내용입니까? 여기 7장 1절에 보면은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주께서 메뚜기를 지어서 보내서 먹게 합니다. 자, 이스라엘에는 이제 이모작 정도의 어떤 상황이 되죠. 그래서 곡식을 심어서 첫 번째 곡식을 심은 거는 이제 산출한 거는 그때 당시에 황제, 왕에게 바치는 음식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자, 첫 번째 풀을 다 베고, 즉 이제 낫을 통해서 이제 음식을 다 베고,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움돋기 시작한 건 그때부터 나오는 거는 백성들이 먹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메뚜기를 보내서 다 먹게 하면 뭐죠? 백성들에게 먹을 양식이 없어지는. 자, 이 먹을 양식이 없어지는 거는 이제 죽는다는 그런 의미죠. 그런데 좀 굶어 죽게 되는, 또 배고프게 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2절에 보면 주여 청하건대 사오소서 야곱이 미약하니 어떻게 서리까? 자, 이때 회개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가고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겠습니다. 이 말은 그냥 형식적으로 하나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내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이 심판이 초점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가는 회개가 초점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7장 3절에 하나님이 뜻을 돌이켜 주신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간절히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메뚜기 심판을 돌이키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때 우리들이 진정으로 회개를 하면은 그다음부터는 뭐 심판이 없겠죠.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그리고 뭐 육체적인 죽음이라도 오히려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이제는 요단강 건너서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이 아닌 거죠.
그런데 그때 온전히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7장 4절에 두 번째 불심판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자, 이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이렇게 몇 단계로 얘기해 주시는 것은 너희들 앞으로 진정한 회개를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그 심판이 끝이 아니라 그 다음 심판이 있다. 이제 두 번째는 불심판입니다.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는. 자, 음식 가지고 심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고통스럽지만 어떻게 보면 좀 나눠 먹고 줄여서 먹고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불심판은 바다까지 삼키고 육지까지 먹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무서운 심판이 있다. 이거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이제 5절에 야곱이 미약하오니, 이게 회개를 하면은, 자, 첫 번째 메뚜기를 대충 해서 불심판 만날 때 회개를 철저하게 했다면은 7장 6절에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이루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뭐죠? 이거는 강조를 넘어서 이제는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워닝, 경고죠. 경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메뚜기 심판을 받는지 불심판을 받는지 모르잖아요. 노아의 방주에서 다 들어가고 하나님이 문을 금방 닫지 않았어요. 7일 동안 가만히 계셨어요. 이 말은 뭐죠? 다 더 회개를 할 기회를 주고 이제 그동안 못 들어왔던 사람들이 들어오도록 기회를 준다는 거죠. 그게 첫째 날일지 둘째 날일지 우리는 모르는 겁니다. 그러나 7일째가 딱 되면 문이 닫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이라 하는 이날에, 지금 오늘, 그래서 가장 소중한 단어가 지금 오늘입니다. 이때 하나님께 정직하게 진심으로 돌아가면은 우리에게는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갔는데 그게 무슨 홍수 심판입니까? 그 구원이죠. 방주 안에서 하나님께 구원받고 삶을 통해서 감사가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더 이상 심판이 없다는 거죠. 지금 오늘 심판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메뚜기 불심판 때마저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으면 마지막 세 번째가 뭐죠? 다림줄 심판입니다. 다림줄은 하나님의 기준이죠. 그래서 7장 8절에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다림줄입니다. 8절 보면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한다. 자, 다림줄로 딱 내렸을 때 삐뚤빼뚤하면은 기준에 하나님에게 맞지 않으면 용서하지 아니한다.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7장 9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자, 아직까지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걸 표현을 이삭의 산당, 이삭이 이름 뜻이 뭐죠? 웃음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문학적인 표현이죠. 산당들을 보면서 아직도 니네들 회개하지 않았냐? 이 일반 사람들이 보면서 야, 웃어버린다는 거죠. 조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고.
오늘날 세상에 문제가 많은 거는 당연히 죄악된 세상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죄악 가운데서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그 거룩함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지 않으면은 일반 사람들이 야, 너네 교회 봤자 아무 소용이 없구나. 너희나 우리나 별 차이가 없구나. 조롱거리가 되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이라는 날에, 지금이라는 날에 내 삶의 산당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무엇이 산당들인지 나와요. 여기서 다림줄은 뭘 얘기할까요? 다림줄은 바로 말씀을 얘기합니다. 말씀의 기준을 보면은 말씀은 균형 잡았죠. 말씀은 전인적이죠. 말씀은 교회 안의 생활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은 이 북쪽 이스라엘을 향해서 공의와 정의가 사라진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사회 속에서 공의를, 그러나 어제 제가 수요 성경 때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 공의와 정의는 인간의 도덕에서 나온 공의가 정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기준으로 어떻게 공의와 정의를 인자, 헤세드 없이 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합니다. 내 안에 주의 은혜가 있을 때 나는 일용할 양식으로 감사합니다. 나머지 재정은 내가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될 때 교정, 정의, 미시파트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못하는 세상에서 믿지 않은 사람들은 야, 교회가 무슨 소금과 빛이야. 맛을 잃은 소금이다. 그리고 조롱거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7장 9절에 조롱거리가 되는 산당들이 황폐되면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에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 성소들이 이제는 종교주의화된 예루살렘의 성전들을 다 파괴할 것이다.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이제 하나님이 실제로 이렇게 아모스에게 예언한 다음에 그 여로보암 시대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왕으로 되는데 금방 살룸이라는 다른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스가랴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9번이나 왕조가 바뀝니다. 9번이나 이 심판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자, 이 모든 말씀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우리가 오늘일지 내일일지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뭘까요? 지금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이 말은 내일이 되면 내일이 또 오늘이잖아요. 내일이 또 지금이잖아요. 모레가 되면 그 모레가 또 오늘이잖아요. 모레가 된 그날이 되면, 즉 오늘, 지금, 매일. 그래서 매일 성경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과 현재 진행형인 동행과 교제와 하나님 나라 도구가 되는 가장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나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옵나니 내 모습 이대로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어떤 심판이 와도 불심판이 와도 하나님께 하늘로 들려옴을 받게 되는 그런 죽음을 보지 않고 육체적 죽음을 뛰어넘는 영광된 그 하나님으로 나아가는 그 문으로 여기며 죽음마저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함으로 받는, 기쁨과 기대로 받는 그런 심판을, 둘째 심판이 없는, 둘째 사망이 없는 주의 백성들의 삶을 오늘 지금 매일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